지금 정말 행복하십니까? 하나의 질문으로 시작된 오늘 이 이야기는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지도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당신의 하루를 따뜻하게 안아주는 삶의 품격입니다. 지금 이 순간 누군가는 커피 한 잔 앞에서 하루를 마주하고 있을지도 모르고요. 또 다른 누군가는 외롭고 긴 밤을 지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어쩌면 그 모든 분들에게 전하는 조용한 응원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먼저 조금은 충격적인 통계 하나를 소개하고 싶습니다. 대한노인회에서 발표한 최근 자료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여덟 명 중 한 명은 지금의 삶을 후회하고 있다고 합니다. 후회는 늘 과거에 머무를 것 같지만 놀랍게도 이분들이 후회하는 시점은 바로 지금 이 순간이 아닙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조금만 더 준비했더라면, 그때 왜 그렇게 살았을까? 하지만 오늘 저는 이 모든 상식을 완전히 뒤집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늦었다고 생각했던 나이에 인생의 전성기를 다시 피운 사람들, 심지어 칠십 세를 넘겨서도 새 삶을 시작한 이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분들의 삶 속에서 발견한 여덟 가지의 놀라운 지혜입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저는 전국 곳곳을 돌며 백 명이 넘는 어르신들을 직접 만나 뵈었습니다. 그리고 그중 정말 행복해 보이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분들의 공통된 이야기를 한 줄 한 줄 기록했죠. 오늘 이 영상 그 이야기를 들으며 당신의 인생도 완전히 새롭게 설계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삶의 새로운 시작을 불러올 가장 작은 첫걸음이 될 거예요. 서울 은퇴자 중 한 명 육십팔 세 윤혜진 씨. 그녀는 은퇴 직후를 이렇게 기억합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생각이 오늘 뭐 하지? 였어요. 시간이 많다는 건 어쩌면 아이러니하게도 무력함을 가져다 줍니다. 평생 바쁘게 살아왔기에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시간은 처음엔 휴식처럼 느껴졌죠. 하지만 며칠, 몇 주, 몇 달이 지나며 그 휴식은 점점 텅 빈 하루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티비를 보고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다 보면 어느새에는 지고 밤이 되고 달력의 숫자만 바뀌는 나날이 반복됐습니다. 그러다 문득 그녀는 속으로 이렇게 말하게 되었죠. 오늘도 그냥 흘려보냈네. 그건 단순한 하루의 끝맺음이 아니라 자신을 향한 작고 조용한 자책이었습니다. 그렇게 공허함 속에서 시간을 보내던 어느 날 우연히 본 책 한 권에서 한 문장이 그녀의 시선을 붙잡았습니다. 감사일기를 써보세요. 하루에 세 가지만. 처음엔 막막했습니다. 감사할 게 뭐가 있지? 한참을 생각하다 그녀는 그날 저녁 조심스레 첫 줄을 적었습니다. 마트 계산원이 밝게 웃어줘서 감사했다. 베란다 화분이 새순을 틔워줘서 감사했다. 딸아이가 퇴근길에 들러 함께 저녁을 먹어줘서 감사했다.
그녀는 그 순간을 이렇게 말합니다. 신기했어요. 뭔가 그냥 지나쳤던 하루가 조금 다르게 보였어요. 그날 이후 그녀의 일상에는 작은 기쁨이 하나씩 새겨지기 시작했습니다. 마트에서 만난 점원이 얼굴에 미소를 지었을 때 그게 하루의 감사 일 번이 되었고, 동네 고양이가 그녀를 피해 도망가지 않고 가만히 앉아 있었던 순간은 감사 이 번이 되었습니다. 그 작은 기록이 쌓이고 쌓이자 그녀의 일상도 조금씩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같은 아파트에 사는 이웃들과 함께 매주 토요일 복지관 명상실에서 감사 명상 모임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 모임에는 연령도 성격도 다양한 열 명 이상의 이웃들이 모입니다. 처음엔 다들 조용히 앉아 있었지만 지금은 서로의 감사일기를 나눠 읽으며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죠. 윤혜진 씨는 말합니다. 감사하는 삶을 살다 보니 제가 먼저 행복해졌어요. 그리고 그 행복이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해지더라고요. 이제 그녀는 하루가 단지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라 마음을 새겨넣는 순간들의 연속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감사일기 한 페이지엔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감사란 마음의 기억이다. 그 문장을 읽고 있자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혼자라는 건 외로움이 아니라 감사를 발견할 수 있는 고요한 시간일지도 모른다는 것. 그리고 그 고요 속에서 마음을 나눌 누군가를 만난다면 그건 아주 큰 축복이라는 것. 윤혜진 씨는 지금 그 축복을 매주 토요일마다 복지관 명상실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칠 세 김대현 씨. 그는 누구나 부러워할 만큼 성공한 커리어를 살아왔습니다. 대기업 과장으로 시작해 임원 자리까지 올라 늘 목표를 향해 성과를 향해 앞만 보고 달려왔죠. 그의 하루는 회의로 시작해 보고서 실적, 출장으로 가득했고 가족보다 거래처의 전화번호가 더 익숙했으며 집보다 회의실이 더 자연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은퇴가 가까워오던 시점에 거울 속 자신과 마주하며 이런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나는 지금 어디쯤 와 있나? 그 질문이 너무 낯설고 두려워. 그는 무작정 아침 산책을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걷던 어느 날 우연히 눈에 들어온 단어가 있었습니다. 명상. 눈을 감으면 퇴직 후의 불안, 노후 자금 걱정, 그동안 쌓아온 위치가 사라지는 두려움이 밀물처럼 몰려왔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루에 단 삼 분이라도 그저 눈을 감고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연습을 계속했죠. 지금은 매일 새벽 육 시 동네 뒷산에 올라 이십 분간 조용히 눈을 감고 앉아 하루를 시작합니다. 서울대학교 심리학과 연구에 따르면 하루 십오 분 이상 명상을 꾸준히 실천한 사람들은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평균 사십칠 퍼센트 줄어든다고 합니다.
김대현 씨는 오늘도 말없이 자신을 향해 묻습니다. 오늘 나는 어떻게 숨쉬고 있지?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지금 눈을 살며시 감고 코로 천천히 숨을 깊게 들이쉬어 보세요. 그리고 아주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 그 단순한 숨결 하나가 당신의 하루를 그리고 인생을 바꾸는 시작이 될지도 모릅니다. 박은영 씨는 삼십 년 넘게 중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쳤던 교사였습니다. 늘 아침 칠 시면 기상하고 교무실에서 하루를 분주하게 시작했던 그녀는 은퇴 후 완전히 다른 시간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처음 일 년은 정말 힘들었어요. 아침에 일어날 이유도 없고 하루 종일 티비만 보다 보니 몸도 마음도 점점 무거워졌죠. 달력에 적힌 약속 하나 없이 흘러가는 날들. 처음엔 쉬어야지 싶었지만 그 쉼이 점점 무료함으로 그리고 무기력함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렇게 마음이 자꾸 아래로 내려앉던 어느 날 티비 건강 프로그램에서 무심코 들은 한마디가 귀에 들어왔습니다. 아침에 따뜻한 물 한 잔 해보세요. 그녀는 그 말을 그냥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일어나자마자 컵에 따뜻한 물을 따랐고 그것이 그녀의 첫 번째 습관이 되었습니다. 이어서 하루 삼십 분 걷기 그리고 저녁 칠 시 전에 식사 마치기. 그녀는 천천히 그러나 꾸준하게 이 세 가지를 생활 속에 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그녀는 매일 동네 공원을 한 바퀴 걷는 것으로 하루를 엽니다. 하루에 한 번은 스스로 몸을 움직이는 시간이 자연스럽게 삶의 중심이 된 것이죠. 놀라운 변화는 그 뒤에 따라왔습니다. 티비를 보는 시간이 줄었고요. 식욕도 조절이 되고 무엇보다 밤에 잠이 깊게 와요. 그게 정말 하루를 다르게 만들어요. 건강이란 크고 특별한 결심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 시작은 작지만 확실한 변화를 품고 있습니다. 대전에 사시는 육십이 세 이성민 씨. 그녀가 퇴직 후 가장 힘들었다고 말한 건 의외로 외로움도 시간도 아닌 가족과의 거리였습니다. 매일 아침 아들에게 문자를 보냈어요. 잘 지내니? 보고 싶다. 근데 답장은 일주일에 한 번 올까 말까 했죠. 답장이 없다는 건 관심이 없는 걸까 하는 서운함을 키워냈고 그 서운함은 점점 마음을 닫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어느 날 문득 스스로에게 물었다고 합니다. 내가 너무 조언만 하려고 했던 건 아닐까? 공부는 어떻게 해라, 직장은 이래야지, 아이 키울 땐 이렇게 해야 돼. 늘 내가 살아본 방식을 기준으로 아이들에게 말했던 것 같아요. 그날 이후 그녀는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아무 말 없이 자녀가 하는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기로. 처음엔 쉽지 않았어요. 중간에 끼어들고 싶은 말이 목구멍까지 올라왔거든요. 근데 꾹 참고 들었죠. 그랬더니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아이들이 조금씩 마음을 열더라고요. 지금은 주말이면 온 가족이 집에 모입니다. 손주들이 뛰어놀고 부엌에서 웃음소리가 흘러나옵니다. 그리고 서로 나누는 이야기는 이전처럼 명령도 충고도 아닙니다.
그저 듣는 이야기, 웃는 이야기, 기억을 나누는 이야기입니다. 이성민 씨는 말합니다. 관계는 노력보다 경청으로 시작된다는 걸 이제야 알았어요. 여러분도 오늘 누군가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실 수 있으신가요? 말하지 않아도 마음은 닿을 수 있습니다. 단 한 번의 진심이 있다면요. 강원도에 사시는 육십육 세 최정민 씨. 아이들이 모두 독립하고 집을 떠난 후 남은 건 고요한 집안과 시계 초침 소리마저 크게 들리는 낯선 정적이었습니다. 이렇게 조용한 집은 처음이었어요. 혼자 있는 시간이 익숙해질 줄 알았지만 그 고요함은 생각보다 훨씬 더 깊고 쓸쓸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네 문화센터 게시판에서 수채화 입문반 포스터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붓 한번 제대로 잡아본 적 없었죠. 그런데 왠지 끌렸어요. 한번 해볼까? 그녀는 조용히 용기를 내어 등록을 했습니다. 첫날 수업, 하얀 종이 앞에 앉았을 때 손끝이 얼어붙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막막함이 먼저 밀려왔죠. 하지만 다음 주, 그리고 또 그 다음 주, 색을 칠하고 물을 흘리고 번지고 퍼지고 그림이 서서히 완성되어 갈수록 그녀의 마음도 조금씩 차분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녀의 수채화는 지역 문화센터 복도에 걸릴 정도가 되었습니다. 전남에 사시는 육십 세 김지훈 씨. 그는 사십 년 가까이 회계사로 살아왔습니다. 숫자와 서류, 계산기 소리와 보고서 마감일 사이에서 정확함과 책임감으로 꽉 채워진 삶. 그런 그에게 은퇴는 예상보다 훨씬 더 낯선 시간이었습니다. 늘 바쁘게 살았거든요. 근데 해야 할 일이 사라지니까 왠지 모르게 초조하더라고요. 하루가 길어졌고 침묵이 무거워졌고 텅 빈 책상 앞에 앉아 무의미하게 커피만 식혀가던 어느 날, 그는 문득 젊었을 때 티비에서 우연히 봤던 도자기를 빚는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그게 그렇게 아름다워 보였어요. 불빛 아래 천천히 돌던 물레, 그 위에서 손끝으로 형태를 만드는 모습이요. 그날 그는 근처 도예 공방을 찾아갔습니다. 처음엔 손끝에 흙이 끼는 느낌도 어색했고 그릇은 자꾸 기울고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신기했어요. 그 흙이 내 손 안에서 조금씩 형태를 갖춰갈 때 뭔가 나도 같이 만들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지금 그는 매일 아침이면 공방으로 향합니다. 작은 찻잔 하나, 접시 하나. 그 시간을 단지 취미라고 부르기엔 너무도 깊고 의미 있는 시간입니다. 그가 말합니다. 숫자로만 가득했던 내 삶에 흙이 들어오니 시간이 말랑해졌어요. 취미란 무심코 흘려보냈던 시간에 조용히 온기를 불어넣는 작은 마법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육십사 세 강민수 씨. 그는 은퇴 직후의 시간을 이렇게 말합니다. 아, 이제 아침마다 출근 안 해도 되네. 이게 바로 자유구나. 그 자유가 처음 여섯 개월 동안은 꽤 달콤했습니다. 알람 없이 눈을 뜨고 따뜻한 커피 한 잔에 느긋하게 하루를 여는 그 시간들. 하지만 그 자유는 생각보다 빨리 무게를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통장 잔고가 줄어들기 시작하니까 자유가 점점 불안으로 바뀌더라고요. 국민연금이 있긴 했지만 고정지출은 여전히 많았습니다. 관리비, 통신비, 카드값 손에 잡히는 돈보다 빠져나가는 돈이 더 눈에 보였죠. 그는 제일 먼저 소비를 되돌아보았습니다. 하루 한 잔 아무 생각 없이 사 마시던 커피부터 줄였어요. 그 다음엔 잘 보지도 않는 케이블 티비 요금, 그리고 매달 빠져나가던 사용하지 않는 앱의 정기결제까지 하나씩 정리하고 나니 놀랍게도 한 달에 삼십만 원이 절약됐습니다. 일 년이면 무려 삼백육십만 원. 그냥 줄이기만 했는데도 이렇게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뜻밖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오랫동안 혼자 즐겨온 정원 가꾸기 취미가 소득으로 이어진 거죠. 제가 키운 화분들이 입소문이 나면서 아파트 단지 조경 자문을 맡게 됐어요. 주민들한테 전지 작업도 도와주고 원예 클래스도 가끔 열고요. 그렇게 번 돈이 한 달에 약 팔십만 원 정도. 작은 돈이지만 정말 보람이 있어요. 무엇보다 내가 좋아하는 일로 벌어들인 돈이니까요. 그는 조용히 웃으며 말합니다. 은퇴 후 부자는 많이 버는 사람이 아니라 현명하게 쓰는 사람이에요. 그 말이 유난히 마음에 오래 남았습니다. 경제적 여유란 돈의 크기보다 어디로 흘러가는가에서 시작된다는 것. 강민수 씨의 삶은 지금 그 방향을 조금씩 단단하게 다듬어가고 있습니다. 서울에 사시는 육십삼 세 김광호 씨. 그는 삼성전자에서 삼십 년 넘게 일했습니다. 회사를 떠나던 날 많은 이들이 수고 많으셨습니다. 제이의 인생 응원합니다. 말하며 따뜻하게 축하해 주었죠. 하지만 며칠 지나고 나니까 연락이 뚝 끊기더라고요. 처음 이틀, 삼 일은 좋았습니다. 이제 푹 쉬어야지. 그런데 이상하게도 아침이 무서워졌다고 합니다. 갈 곳도 없고 전화 올 사람도 없고 하루가 너무 길고 조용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동네 도서관 게시판에 붙은 시니어 독서 모임 포스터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처음엔 한참 망설였습니다. 낯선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도 어색했고 책 읽는 것도 오랜만이라 자신이 없었어요. 하지만 그는 작은 용기를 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말합니다. 매주 목요일 오후 이 시가 제일 기다려지는 시간이에요. 책 한 권을 두고 시작된 대화는 자연스레 인생 이야기로 이어졌고 그 안에서 사람 냄새 나는 공감이 피어났습니다. 모임에서 만난 친구들과는 이젠 등산도 가고 전시회도 함께 다니며 가끔은 막걸리 한 잔 기울이며 서로의 지난 삶을 조용히 나눈다고 해요. 별거 아닌데 그게 그렇게 좋더라고요. 사람이란 게 이야기 하나만 나눠도 참 가까워져요. 서울대학교 노년학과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인 사회활동을 하는 어르신은 평균 수명이 칠 점 오 년 더 길고 우울증 발생률도 육십오 퍼센트 낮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수치보다 더 중요한 건 지금 김광호 씨의 목소리에 담긴 따뜻한 온기였습니다. 이젠 아침이 무섭지 않아요. 기다려지는 일이 있고 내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이 있으니까요. 책 한 권이 시작이었지만 그 안에는 사람 한 명 그리고 다시 살아나는 하루가 함께 들어 있었습니다.
충남에 사시는 육십구 세 한경자 씨. 그녀는 삼십 년 넘게 간호사로 일했습니다. 생과 사를 오가는 병실 안에서 수많은 이들의 손을 잡고 숨을 돌보며 살아온 시간이었죠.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건 정말 값진 일이에요. 그녀는 조용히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은퇴 이후 그 값진 일이 멈추자 그녀의 하루도 함께 멈춘 듯 느껴졌습니다. 마치 내가 쓸모없는 사람이 된 것 같았어요. 누군가를 돌봐주는 자리에서 도움을 받는 입장이 되자 그녀는 자신이 필요한 사람이었다는 기억마저 조금씩 흐려지고 있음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복지관 게시판에서 우연히 보게 된 한 문구. 노인 건강 체크 봉사자 모집. 그 문장을 본 순간 그녀는 망설였다고 해요. 내가 아직 할 수 있을까? 오랜 시간이 흐른 뒤의 현장. 익숙했던 손놀림이 낯설게 느껴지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이 앞섰습니다. 하지만 그날 다시 하얀 가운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동네 어르신들의 혈압을 재고 혈당을 체크해드리며 오랜만에 들은 한마디. 간호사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 말에 그녀의 눈시울이 뜨거워졌다고 합니다. 처음엔 내가 드리는 게 고작 이 시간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어떤 어르신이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덕분에 살았어요. 그 말을 듣는데 정말 눈물이 나더라고요. 지금 그녀는 매주 두 번 복지관으로 향합니다. 그 시간은 과거의 경력을 다시 쓰는 시간이 아니라 지금의 자신을 다시 살아가는 시간입니다. 최근 한국노인복지학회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봉사를 하는 육십 대 이상 어르신은 행복지수가 평균 이 점 팔 배 높고 우울증 발생률은 사십오 퍼센트 낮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런 숫자를 떠나 한경자 씨의 얼굴에는 삶의 온기와 자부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내가 가진 시간은 이 시간뿐이지만 그걸로 누군가의 하루가 달라진다면 그 시간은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순간이에요. 그녀는 조용히 웃으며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문장을 들려주었습니다. 마더 테레사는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위대한 일을 할 수는 없지만 작은 일을 큰 사랑으로 할 수 있다. 저는 그 말처럼 살고 싶어요. 그리고 저도 그 말을 듣고 조용히 적었습니다. 나눔은 주는 게 아니라 받는 일이다. 지금 당신의 인생이 바뀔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삶의 품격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 방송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덟 분의 삶 속에서 여러분은 어떤 장면에 가장 마음이 머무셨나요? 아마도 누군가는 매일 눈을 뜨는 이유가 없다고 말했던 분이 따뜻한 물 한 잔에서 삶의 시작을 다시 느끼셨을지 모르고, 누군가는 매일 아침 자식에게 보냈던 문자 한 통이 무심히 돌아오지 않던 그 조용한 시간 속에서 자신의 외로움을 떠올리셨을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잠든 취미를 다시 꺼내어 도자기 하나, 그림 하나를 완성해가며 하루를 다시 살아가는 사람의 이야기에 나도 언젠가는 하고 작은 설렘을 느끼셨을 수도 있겠지요. 그리고 누군가는 간호사 시절의 기억을 다시 꺼내어 다시 사람을 돕는 기쁨을 되찾은 그분의 울컥한 목소리에서 지금 내 마음 깊은 곳에 남아있는 나도 누군가에게 쓸모있고 싶은 마음을 문득 떠올리셨을지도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여덟 가지 지혜는 어떤 특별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여러분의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능성은 지금 이 순간 아주 조용히 아주 작게 당신의 마음속에서 피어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마음의 평화는 결국 명상과 감사에서 시작됩니다. 건강은 매일 아침 걷기 십 분과 따뜻한 물 한 잔으로부터 자라나고요. 가족과의 관계는 긴 조언보다 짧은 경청 하나로 다시 이어집니다. 새로운 배움은 내 인생에도 아직 설렘이 남아있음을 증명하고 취미는 하루를 기다리게 하는 기분 좋은 이유가 되어줍니다. 경제적 여유는 큰 돈이 아닌 방향에서 시작되고 사회적 관계와 나눔은 우리 인생의 후반전을 더 깊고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렇게 오늘 이 이야기들 중 단 하나라도 여러분의 가슴에 살짝 남았다면 그것이 바로 여러분 인생의 새로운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 주세요. 행복한 노년은 결코 우연히 찾아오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준비하고 실천하는 사람만이 진짜 인생 이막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 출발선은 멀리 있지 않아요. 걷기 십 분, 커피 대신 물 한 잔, 오늘 들은 이야기를 메모장에 한 줄 적어보는 것. 그 작은 실천이 내일을 바꾸는 가장 큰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방송이 여러분의 마음 한구석에 조용히 타오르는 작은 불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그 불씨가 당신이 살아갈 다음 시간들 속에서 따뜻하고 길게 타오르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만약 오늘 이 방송이 당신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릴게요. 그건 단지 버튼 하나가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의 새로운 이야기가 열릴 수 있다는 표시이기도 하니까요. 이제 오늘의 이 따뜻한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